예, 지극히 평범하며 정상적인 샤코 유저 포베입니다. 오늘 할 거는 정복자 태블방 샤코고요. 마스터 구간에 샤코 유저분이 쓰고 계신 빌드인데 굉장히 좋아 보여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순서는 블루 먹고 두꺼비 먹고 늑대 먹고 레드 먹고 칼라브리 먹고 돌거북 먹고. 예, 감사합니다. 삼십칠 초 국룰인데 사람들 진짜 아주 빡세게 해주시네.
어?
아, 슈발. 아! <laughs> 아, 왜 피 일 남는데. 이 친구 정글 동선을 어떻게 잡는 거야? 왔구만 왔어. 왔구만 왔어. 왔구만 왔어. 오, 나이스. 좋은 백업. 초반에 좀 패놔야. 어? 선생님. 아니, 왜 이렇게 세? 어이, 존나 세네, 진짜. 죽겠는데? 다시 한번 맞아볼래? 아, 늦게 피했다. 에, 죽지 않아. 탱샤코는 죽지 않아. 그래, 왔다. 그림자가 빠졌겠다, 이 친구. 그림자가. 어? 그림자가. 그림자가 빠졌겠다? 그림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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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똥 좀 싸고 가겠습니다. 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바위처럼 단단하게.
뭐야, 이건 또. 안 속는 건가? <laughs> 안 속으면 어쩔 수 없구만. <laughs> 아, 저 스택 남아있어가지고 티가 났다. 뭐야, 이건 또. 나한테 죽으러 온 거야? <laughs> 그만 좀 와라. <laughs> 진짜 안 감. <laughs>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아, 이건 뭐야? 아! 아! <laughs> 아, 진짜!
지구당이 하실래요? 지구당이 하실래요? 안 맞는다 이 자식아. <laughs> 화났어? 화났어? 말파이트 어떡하냐 이거?
이거나 먹어라!
아, 이 스턴부터 쓰지 마세요 제드 상대로. 어, 자꾸 아, 자꾸 스턴 붙었어. <laughs> 어, 뭐야! 당신은 죽어도 싸. 간다이. 아이씨, 막 전방 맞았네. 간다이. 간다이. 아프다이. 아. 아, 죽었어, 심지어. 어, 말파 온다, 말파 온다. 어! 도와줄게. 어잉? 어잉? 난 도와줬다고. 야, 뒤통수 한 대만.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라.
아, 나 이거 스테라가 있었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 아쉽다. 제드짱. 제드짱. 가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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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버락하지 마세요. 덜덜. 뭐 이유가 있어서 그러는 건 아니고 사람 괴롭히는데 이유가 있나? <laughs> 어, 그것은 탱커라고요? 오, 뭐야? 나이스. 어, 살짝 살짝 에바 같은, 살짝 에바 같고. 어, 잠깐, 베인 존나 아파. 어, 어, 너에게 닿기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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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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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았다. <laughs> 내가 안 때리니. <laughs> 어, 내가 언제 그랬지? 기억이 안 나네. 당연하지. <laughs> 아, 에이디 방템 갈걸, 이거. <laughs> 잠깐 생각해. 선생님? 뒤를 보세요. 이 녀석.
너만 괴롭힐 건데. 너만 괴롭힐 건데. 너만 보인단 말이야. 너만 너만 보인단 말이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너도 보인단 말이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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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여줄게. 일로와. 다 죽여줄게. 아 <laughs> 어, 오늘 극찬 많이 받네. 아, 군침이 싹 도는구만 이거. 아, 음전자 괜히 올렸네. 아, 몰라, 팔아. 중무 가겠습니다. 중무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어, 잘 피하는데. <laughs> 진짜 왜 그러냐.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잉? 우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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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들어온다고? 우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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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탱이라고 이 자식아! 팔백오십. 뭐야, 어디 갔어? <laughs> 다음 템을 마방템을 올리든지 가인을 가든지 뭐 방템 하나 더 가도 될 것 같은데, 양날도끼도 괜찮고 거대한 히드라도 괜찮고 지금 뭘 가도 괜찮을 것 같아.
넌 못 지나간다.
아쉬워. <laughs> 아, 방해하지 마라. 방해하지 말라 했다. <laughs> 아, 너무 즐겁다. <laughs> 이리가 일로와. 오, 잘 맞추는데요. 아까 벽풀은 잊어주도록 하지. 잊혀지도록 하겠다. 어? 뭐야 이거. <laughs> 다, 다 말파만 보고 있었구나. <laughs> 오, 거기서 거기서. 오, 거기서 거기서. 어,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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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거기서 거기서. 아, 찌릿찌릿. 아, 씨발. <laughs> 왜 그리 화가 났어? 무슨 일이야? <laughs> 누가 그랬어? <laughs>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샤코가 꼴밖에 하잖아. <laughs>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아, 잘 도망가네. 오, 무빙하는데 슬로우 걸어줘야지. <laughs> 안돼. 최대한 그쪽으로 보낸 다음에.
좋았어. 음, 한번 버티고. 어떻게 안 되나? 그렇지. 이게 탱이거든. 앞에서 다 맞아주지. 죽여버리지. 일로와. 땅감. 나이스. <laughs> 그만해라. 에? 난 모르겠는데. 난 모르겠는데. 난 모르겠는데. 아! 손이 안 보여요. 손이 안 보여요. <laughs> 뭐 딜량은 뭐 탱커치고는 받은 피해량 꽤 많이 받았구만. 사만. 이거 아마 분신이랑 같이 맞은 거 합하면은 이거 더 될 것 같은데. 분신은 저게 카운트가 안 돼가지고 분신도 더럽게 단단했었거든. 네, 아무튼 오늘의 샤코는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뽀바.